지금 보니까 아주 벤츠 차량입니다. 벤츠. 벤츠 차량인데 과연 누가 타고 왔는지 오늘 여기 이렇게 수많은 행사장에 송파 헬리오시티 그 행사장입니다. 송파 책박물관. 아니, 누구십니까?
슈퍼스타 국민 가수 이동준입니다.
슈퍼스타. 아, 월드 챔피언.
아, 예.
태권도 챔피언. 잠깐만. 이동준 얼굴은 그리 반갑지가 않습니다. 이 동준 씨 차 안 실내가 궁금합니다.
아, 실내가 실내가 좀 지방, 아, 실내가 좀 지저분합니다.
열어보세요, 열어보세요. 어, 빨리 열어보세요. 아, 괜찮습니다. 열어보세요.
아, 진짜 지저분합니다.
아, 벤츠 승용차의 퍼스트 클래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동준 씨의 행사에 사용하는 의상들이 쫙 디스플레이 돼 있고, 여기는 뭐 최신식 티비도 있고, 여기 백산수 물도 있고, 커피도 있고, 여기 안경도, 그 다음에 가방도 있고, 여기 또 몸에 좋은 그 칡즙, 도라지액 칡즙도 있습니다. 야, 이렇게 몸을 많이 챙기는 월드 챔피언 태권도 가수. 아, 이거 뭐, 아, 월드 챔피언 이동준, 가수 이동준 씨의 차를 집중 여쭤봤습니다. 자동으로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.